지금 정교분리 원칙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 원칙인데 이 정교분리 원칙을 어기고 예를 들면 종교재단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 개입한 사례들이 있는데 이게 일본에서는 종교재단 해산 명령을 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는 혹시 뭐 부처에서 검토되는 거 있습니까? 어디 소관인지도 잘 모르겠고.
예, 법제처에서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검토된 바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실래요? 근데 이게 종교와 정치를 구분하는 거는 정말로 중요한 헌법적 결단이잖아요. 헌법에 있잖아요, 그게 지금.
그럼요.
정교분리 원칙은. 근데 이게 헌법 위반 행위인데 이걸 방치하면 헌정 질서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이게 종교 전쟁 비슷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일본에서는 재단 법인 해산 명령을 했다는 것 같아요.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 법제처가 검토해 보시고 실행 프로그램도 그런 거 나오면 그럼 그건 법제처가 좀 주관을 해가지고 어느 부처가 담당을 하는 건지 뭔 일이 필요한지를 그럼 별도로 나중에 국무회의 보고를 한번 해주십시오.